태블릿 거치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아이노트 K608RB 무선 블루투스 키보드는 슬림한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
Artlist.io.
멀티페어링 기능으로 최대 3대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 가능하며 빠른 기기 전환이 가능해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거치대 내장으로 태블릿을 안정적으로 세워 사용할 수 있으며 키캡과 거치대가 결합된 독특한 디자인이 실용성을 높여줍니다. 블루투스 3.0과 5.0 지원으로 연결이 안정적이고 터치감이 좋아 타이핑이 쾌적하며 사용 후기도 연결이 잘 되고 속도가 빠르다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성비 뛰어난 이 제품은 휴대하기도 간편해 언제 어디서든 효율적인 작업과 즐거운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